안녕하세요. 폼생폼사도 더 저렴하게 더싼차의 이라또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이 차량 쉐보레 크루즈 1.4 터보 LTZ 레더 패키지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2014년식 10만 킬로 주행한 무사고 차량이고요. 이 차량의 금액 오늘도 전국 최저가 480만 원입니다. 자, 차량을 자세히 살펴볼까요? 이 차량은 보시면 브라운색에 자잘자잘한 펄이 들어가 있는 색상으로 흔하지도 않고 실제로 보시면 차량 색상이 굉장히 이뻐요. 자, 옆으로 넘어가서 이쪽 부분에 찍힘 미세하게 있고요. 여기도 찍힘 미세하게 있지만 전체적으로 보셨을 때 눈에 띄지 않는 찍힘입니다. 자, 후면부도 디자인이 굉장히 이쁘게 빠져있죠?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 트렁크도 넓은 편입니다. 자, 그리고 옆으로 오셔가지고 전체적으로 확인해 주시고요. 보시면 미세한 기스와 찍힘들은 있지만 크게, 크게 눈에 띄는 모습은 없어 보입니다. 자, 이제 실내를 보러 가시기 전에 자, 보시면 우선적으로 레더 패키지이기 때문에 의자의 가죽 시트가 눈에 들어오는데요. 질기고 탄탄한 가죽 시트는 쉐보레 고유 느낌을 전해줍니다. 사용감도 적으면서 탄성 좋은 가죽 시트 상태 확인 가능하시죠? 이제 실내로 들어와서 자, 보시면 이쪽에 파워 윈도우 기능이 있고요. 그리고 핸들에는 핸들 리모컨, 그리고 기본 옵션으로 크루즈 컨트롤 기능도 있고요. 핸들 뒤에 버튼 시동키 있고요. 센터 fascia 중앙에 내비와 후방 작동 잘 되고요. 그리고 풀 오토 에어컨과 열선 시트 있습니다. 외관과 내관 모두 깔끔하게 광택 작업을 진행한 상태라 고객님들께서 완벽한 상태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차량 엔진룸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진룸을 확인해 볼 건데요. 엔진은 엔진 청소 전문 업체에 맡겨 깔끔하게 진행한 상태고요. 엔진 소음 외에 다른 소음이나 잡소음 안 들리는 거 확인 가능하시죠? 자, 차량을 다 둘러보았는데요. 쉐보레 크루즈 레더 패키지 차량 어떠셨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실내의 고급스러운 브라운 가죽 시트가 마음에 드네요. 이렇게 완벽한 상태의 차량을 480만 원에 구매 가능하십니다. 오늘도 전국 최저가 저를 찾아주세요. 오늘도 영상을 봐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